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린이들이 많이 왔는데 어린이들이 오늘 왜 왔어요? 네? 봉헌식 오라고 해서 온 친구 손 들어봐요. 네? 맞아요. 어린이 또 어, 대답을 잘하네요. 어, 오라고 해서 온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우리 다른 그 체나콜로 기도서 일 권 있잖아요. 그거를 하고 봉헌식을, 첫 봉헌을 하러 온 겁니다. 박수 좀. 우리 어, 예, 진짜 사모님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사모님 메시지 보면은 어린이 체나콜로를 어, 이제 확장하여라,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어린이들이 그거를 잘 실천하고 있, 있습니다. 우리 물론 어른들의 어머니 부모님들의 덕분이지만 우리 체나콜로 회원들의 또 기도도 여기에 보탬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저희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봉헌을 하는데 이 봉헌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좀 살펴보면, 간단하게 살펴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준비를 하면서 간단할 줄 알았는데 이게 간단하지 않더라고요. 사랑이 간단하지 않잖아요. 사랑은 뭔지 알지만 사랑이 뭔가 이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보실 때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봉헌은 이제 사전에서는 물건을 이제 이제 정성스럽게 바치는 겁니다. 사전에 이제 이 의미는 그런 거고, 또 이제 영어에서 보면은 어 이제 축성하다가 있고 신에게 바치다, 이런 이제 성별에서 어 그런 의미들이 뭐 라틴어에도 있고 뭐 당연히 영어에도 이런 의미들이 이 안에 이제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톨릭 대사전에서 보면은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 교우들이 자발적으로 바치는 예물. 예. 여러분들이 주일 미사 때 봉헌금 내시잖아요. 우리 신심 미사 때도 봉헌금 내시는데 이 봉헌 예물이 이제 그것에 이제 포함이 되고, 이외에도 미사, 성사 집행, 다른 전례 의식이나 신심 행위의 경우에도 이 봉헌이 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물 봉헌이면 아주 우리가 간단하게 뭐 더 이상 뭐 생각할 것도 없고 어, 더 이상 배울 것도 없는데 이 나머지 부분들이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가톨릭 교회 교리서에서 봉헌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어, 설명을 해놓고 있어요. 다섯 가지인데 그 설명의 내용을 읽어보아도 참 쉽지는 않다. 예. 그래서 이제 교회 봉헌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어, 교회는 교회는 누굴 뜻하죠? 네, 우리 모두를 어, 뜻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봉헌은 그리스도의 신비체인 교회는 그 머리와 함께 봉헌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이 성찬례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모두가 하느님 아버지께 봉헌되는 걸 뜻합니다. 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들을 예, 여기 나온 것처럼 신자들의 삶, 찬미, 고통, 기도, 노동, 이게 예수 그리스도와 결합돼서 봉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사를 통해서 이것이 성사적으로 봉헌이 됩니다. 참고로 이제 여기 나오는 이제 좀 내용들은 어, 나중에 올릴 테니까 다행히 이렇게 적는 분은 없네요.
앞에 책상이 없으니까 적으실까봐 되게 걱정했는데 어, 사진 찍고 이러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았는데 아예 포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영어 나오는 순간부터 아, 이거는 내 영역이 아니다. 어, 오늘 이렇게 강론 짧게 하고 지금 뒤에 예식도 많아갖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 내용이 너무 학술적이구나. 예, 잠이나 자야겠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 교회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성체성사에서는 이제 성사적으로, 어, 이제 봉헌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은 전 생애가 이제 봉헌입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어, 이 사랑에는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실제로 내 자신을 내어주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 혼인성사, 혼인성사를 하는데 이것도 그 예수님의 이런 것에 따라서 서로가 서로에게 내어주는 사랑이 되는 겁니다. Give and take가 아니라 너가 나한테 십 퍼센트 잘해주면 나도 십 퍼센트 잘해주지, 이렇게 내가 너 하는 거 봐서 난 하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어, 이제 결혼에서의 의미는 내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배우자를 그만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성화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네. 속이, 속이 탈 수도 있으실 텐데, 네, 요거를 이제 정확히 좀 뭘 아시는 분은 이제 이용해갖고, 야, 너 혼배할 때 너 나 하면서 서약하지 않았냐? 근데 지금 너 나한테 하는 게 이거밖에 안 되냐? 부부싸움의 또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 예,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방식으로, 어, 서로를 사랑하는데, 이것이 일종의 자기 봉헌이다라는 거죠. 뭐라고요, 우리 친구들? 자기 뭐예요? 네. 네, 어디, 어디, 어느 장소에서 제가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막 있더라고요. 초등학생들이. 그, 어떤 선생님하고. 그랬더니, 자기 물건 잘 찾아, 자기 물건 잘 챙겨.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자기야 그러는 거예요.
어, 자기야 그러면서 자기야? 이러면서 예. 어,
엄마한테 배웠어.
네, 어머니한테 배웠는지 몰라도 어, 우리 친구들은 그 자기가 이 자기가 아닌 거 알죠? 예, 그래서 이런 어, 그리고 이제 성모님의 봉헌은 당연히 하느님의 말씀에 온전히 어, 동의를 하면서 이 봉헌이 이제 실현이 되는 거고, 그 온전한 동의를 통해서 본인의 삶을 어, 하느님의 뜻에 맞게 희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모님의 봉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믿음을 통하여 당신의 전 존재를 아낌없이 바뀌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 전문은 나중에 어, 이제 그 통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예, 신심생활에서의 이제 봉헌은 신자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어, 성모님께 티 없으신 성모 성신께 봉헌하는 거가 이거와 관련이 있는, 예, 연관이 있습니다. 신부님, 봉헌금만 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럼 다 봉헌한 거 아닌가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 봉헌식을 하는데 장미꽃송이 봉헌하면 봉헌한 거 아닌가요? 뭐 제가 더 뭐 봉헌할 게 있을까요? 이렇게 어 이제 봉헌에 대해서 아주 단편적이고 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봉헌이 내 모든 것을 주님께, 하나님께 다 바친다는 이야기가 여기 안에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 다 바치고 계세요? 봉헌문 바치면서? 아, 봉헌문 이제 어제도 저희 사제 체나콜로 했는데, 아, 봉헌문 볼 때마다 아이 좀 막 양심에 좀, 예, 다 할 수 있나, 예, 이런, 어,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도 성모님께서 예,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봉헌문을 예, 바치게 됩니다. 봉헌은 단순한 재물 봉헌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하느님께 드리는 사랑의 행위다라고 어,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데, 이제 성모님의 메시지 우리가 다 같이 이제 좀 계속 보면 좋겠어요. 단 하나 중요한 일은 너희 자신을 내게 맡겨 나의 양육을 받는 것이다. 모두 내 티 없는 성심을 봉헌하고 어, 글씨, 글씨 보이시죠? 네. 그래서 모두 티 없는 내 성심에 봉헌하고 예수께서 내게 온전히 의탁하셨듯이 온전히 내게 의탁해야 된다. 네, 성모님. 그러면 내가 다 돌보아 주겠다. 그리고 봉헌한다는 것은 엄마가 이끄는 대로 따르는 어린아기 같이 나를 따르게 되고 그냥. <laughs> 왜요? 어릴 때 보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 <laughs> 내 어릴 적 모습을 보는구나. 어, 나도 저랬는데, 아이고, 네, 너도 크면은, 어, 안 그럴 텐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최근에는 아니지만 그래도 근래에 오류동에서 어린이 미사를 했는데요. 그때도 어린이들 앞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강론 짧게 한다고 해서 강론을 짧게 마무리를 했는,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계속 길어져 갖고, 예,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좀 별로 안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봉헌식까지 있고 어떻게, 어, 긴데 친구들, 신부님이 그 선물로 좀 그 용서를 청할게요. 지루할 수 있지만 좀만 참아줘요. 그리고 이백팔십이 번 보시면 내게 봉헌하면 나는 너희의 한계 결점, 나약과 함께 그대로 너희를 받아들인다. 그러나 내가 너희의 봉헌을 받아들인 이후에는 너희를 변모시킨다. 너희를 이끌어 하느님께서 티없는 내 성심에 맡기신 계획에 꼭 들어맞는 사람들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예, 그리고 어, 파티마의 메시지가 성취되고 있다. 너희 천상 엄마의 자비로운 활동으로 말미암아 도처에 실현되고 있다. 어, 그래서 티 없는 성심에 봉헌할 것을 요청했고, 이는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고 생활을 고치게 하는 안전한 수단이다. 그리고 인류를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길로 이끌기 위한 안전한 수단인 까닭이다. 예. 그래서 우리의 이러한 봉헌을 통해서 어, 죄인들과 또 인류의 그런, 예, 회개를, 회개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뭐 당연히 이제 가정 안에도 이런 이제 메시지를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종합해 보면은 메시지에서 말하는 성모님께 봉헌한다는 것은 예, 신심생활에서 말하는 봉헌과 가깝고 성모님이 전하는 메시지에 따라서 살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이제 우리가 이제 서약을 하잖아요. 봉헌문에 있는 서약입니다. 그 서약인데 마리아 사제운동의 사, 신부님들이 하는 서약하고 이제 신자들이 하는 서약이 이제 다르게 되는데, 신부님들은 어 이제 신자들을 신자들을 이, 이, 이 신심 안으로, 예, 성모님께 의탁한 삶을 이끄는 이런 이제 차이가 예, 있는데, 아무튼 이 봉헌의 목표는 구원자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활동하시도록 해드리는 데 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느님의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 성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느님의 자비를 얻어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라고 하셨, 하셨고, 교황님께서 이제 오실 때마다 티 없는 성부 성신께 봉헌을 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제들은 이 봉헌을 통해 인류 구원을 위해 일하는 성모님의 도구가 되고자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 이제 세 가지 서약을 하게 됩니다. 서, 세례 서약과 이제 교회 친교 일치, 그리고 회개의 이런, 예, 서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 서약에서 세례 서약을 이 지키는 것이 봉헌의 이제 시작이다. 세례 서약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것처럼 마귀와 죄의 유혹과, 어, 또 악의 유혹, 이거를 이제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전 이렇게 조용해지셨어요? 신부님 몰랐는데, 예. 그래서 서약을 했어요. 예, 어마어마한 서약을 했습니다. 여기 당연 이 안에 이제 미신도 있죠. 예. 죄와 악과 그런 악의 유혹을 끊어버린다고 했는데, 오히려 우리가 끊지 않고 더 이렇게 거기 안에서 줄타기를 하는 이제 모습이 있어요. 이거를 끊고 삼위일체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신을 살게 되면 우리는 봉헌을, 봉헌의 삶을 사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열렬히 사랑하고 기도와 속죄, 고해성사, 영성체, 그리고 마지막에 순결의 덕을 닦는 것. 예, 이 부분이 우리 이 봉헌문의 예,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압축되어 있고 좀 명확하게 되어 있는 것이 청소년, 그래요, 길어요. 청소, 청소년 봉헌문. 너무 길죠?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너무 힘들죠? 예. 항상 우리 어린이들 앞에서 얘기한 죄를 짓는 마음을 갖고. 아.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엄숙한 봉헌으로 제 온 생명을, 제 마음과 여, 여, 몸과 몸을 특히 제가 보내고 있는 젊음의 시기를 어머니께 바쳐드리나이다. 예수님께 가르쳐주신 길, 사랑, 착함, 성화의 길, 저를 도우시어 죄와 악과 이기주의를 피하게 하시고 폭력과 불순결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해 주옵소서. 자주 고해성사를 받고 생명의 영적 양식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 모시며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고 사랑과 순결의 길을 걸고 날마다 묵주기도를 바친다. 그리고 교황과 사제들에 대한 큰 사랑으로 일체 증인이 되고, 그리고 티 없는 성심이 승리를 거두도록 제 젊음을 온전히 어머니께 바쳐드리나이다. 예. 명확하죠? 우리가 바치는 이제 봉헌 기도문보다 훨씬 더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만 그런 것 같아요. 예. 말이 좀 길어지는데 지금 저 몇몇 신자분들하고 지금 삼십삼 일 봉헌을 생활하기 위한 기도를 바치고 있습니다. 그 바치고 매일 이제 하는 건데 거기 이제 봉헌문을 이제 매일 바쳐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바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일주일마다 바치는 거하고 매일 바치는 거 좀 달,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동참해 보시고, 내가 매일 바치면서 아, 이 봉헌이 이런 의미가 있구나를 더 마음속 깊이 실제로, 어, 내가 실제로 뭐 봉헌 생활을 그렇게 특별히 하지 않아도 이 봉헌문 자체가 주는 나에게, 어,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칠 때마다 좀 의식을 갖고 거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정성스럽게 바쳐보시면은 봉헌이 어떤 건지 더 내 안에 깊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상으로 마칠게요. 어, 우리 친구들 이제 일어나시고.